안녕하세요. Dr.사랑니 신나라 원장입니다. 뼈와 골수가 세균에 감염이 되어 생기는 질환을 골수염이라고 합니다. 감염은 구강 내에서 흔하게 발생하기 때문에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을 수 있으나 골수염은 굉장히 위험한 질환입니다. 우리 몸의 뼈는 피질골과 해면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피질골은 치밀골로 이루어진 뼈의 표면층, 해면골은 스펀지처럼 구멍이 많은 조직인데 구멍은 빈 공간에 골수 조직이 있습니다. 골수 조직은 혈관, 조혈세포 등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혈액을 생성하는 역할을 합니다. 골수에 염증이 생기게 되면 혈액의 순환에 장애가 생기는데 그 상태로 시간이 지나면 뼈는 충분한 영양과 산소를 공급받지 못하고 괴사해서 부골이 됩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부골에서 세균이 번식해서 주변의 뼈를 다시 감염시키면서 계속 진행된다는 겁니다. 때문에 빨리 치료하지 않으면 뼈의 파괴는 물론 심하면 패혈증, 뇌농양 등의 합병증까지 발생할 수 있으니 초기에 적극적으로 치료해야 합니다. 턱뼈에 생긴 골수염을 악골수염이라고 하며 원인은 충치, 치주질환, 골절, 사랑니 발치나 구강 내 수술 후의 감염 등 다양합니다. 위턱보다는 아래턱에서 발생 빈도가 높은데 위턱은 복잡하게 얽혀있는 여러 혈관으로부터 혈액을 공급받는 반면 아래턱은 혈액을 공급받는 루트가 단순하며 위턱보다 뼈가 훨씬 단단하고 혈류량이 작아서 감염에 취약합니다. 급성 골수염의 경우 주변이 붓고 발열, 심한 통증이 나타나는 등의 증상이 있으며 만성으로 이어지면 통증은 줄어들지만 고름이 많이 나오고 뼈가 소실되어 치아가 흔들리거나 뼈의 병적 골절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골수염 초기에는 턱뼈에 흡수가 없거나 있어도 크지 않기 때문에 방사선 사진에서는 잘 보이지 않을 수 있으며 발병 후 한 달 정도 지나면 방사선 사진상에서 이상 소견이 관찰될 수 있습니다. 초기에 농양이 생기기 전이라면 적절한 항생제 투여만으로도 치료가 가능합니다. 농양이 생긴 경우 잇몸을 절개해서 농을 빼내고 주기적인 소독, 항생제 투여, 감염된 치아를 치료하는 등의 처치가 필요합니다. 뼈가 괴사한 경우에는 괴사한 뼈를 제거하는 부골 적출술이 필요하며 괴사 범위가 큰 경우에는 턱뼈의 광범위한 절제와 뼈 이식이 필요합니다. 또한 장기적으로 항생제를 투여해 추가적인 감염을 방지해야 합니다. 사랑니 발치 후 감염이 되어 골수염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영양 상태가 양호하고 건강한 사람은 잘 걸리지 않습니다. 때문에 발치 후에는 컨디션 관리를 잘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좀 아프시더라도 식사를 잘 챙겨 드시고 처방약을 잘 복용하셔야 합니다. 또한 발치 후 감염을 높이는 음주나 흡연은 일, 이 주 정도는 절대 금하셔야 합니다.
항상 보면 나는 사랑니 뺀 날 바로 술 마시고 담배 피웠는데 아무렇지도 않더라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음주 흡연한다고 다 감염되는 것은 아니지만 감염돼서 오신 분들의 상당수는 음주 흡연을 하신 분들입니다. 골수염은 제때 치료하지 않으면 심각한 후유증을 야기하는 질환입니다. 증상이 심해지고 나서야 내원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도 골수염 치료가 어려운 이유 중 하나인 만큼 이상 증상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빨리 치과에 내원하셔서 검사를 하고 적절한 처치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골수염뿐 아니라 다른 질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상 Dr.사랑니 신나라 원장이었습니다.